셰프로서 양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 이거 막대고 주면 어떡해, 임마! 내가 언제 외상한 적 있어?
김풍 작가의 첫 번째 제물이 윤남노 셰프였습니다.
사실 저는 이 대결 좀 피하고 싶었습니다.
왜?
윤남노 셰프는 실제로 지금 술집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제가 저한테 지면은 이게 체면이 뭐가 됩니까?
벌써부터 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이겼잖아 또 한 번.
그러니까 말이에요. 제가 졌으면 말을 안 하는데 한번 이겨보니까.
저 한 번 이긴 걸로 너무 방방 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탈탈 털어드리겠습니다.
야,
저는 오늘 인간 탈곡기입니다.
표정 봐. 와, 예. 제가 얻어온 정보로는 윤남노 셰프가 맥주 5000cc는 한 입거리다.
5000cc를요?
5000이 한 입거리라고?
김치도 5000포기 먹었다더니.
5000포기를 먹었어.
술 자체를 좋아하는데 특히 박명수 씨와 같이 맥주 킬러라서 저도 맥주를 굉장히 많이 먹어요.
술 조심해야 되는데.
그럼 맥주 좋아하는 사람들 입맛도 좀 잘 아시겠네요.
저는 근데 이 주제가 정말 저한테 잘 맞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주 그 이상의 요리 철학은 없습니다, 정말. 오늘 이 주제에서는 제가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와인바에서는 제가 또 top tier이기 때문에.
예.
맥주는 사실 이제 먹으면 배부르잖아요.
배부르죠.
그러니까 안주까지 먹으면 더 배부른데 맥주를 계속 땡기게 해주는 안주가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오늘 요리가 그 요리.
좋은데?
예.
좋아요. 예, 예.
맥주가 안 남노?
맥주.
사람 깔끔해, 깔끔해.
맥주가 안 남노.
밀푀유를 만들 겁니다. 근데 밀푀유는 사실 디저트예요. 디저트에 표현하는데 이제 안에 육회를 채울 겁니다. 크림 대신에. 그리고 방울토마토와 루꼴라로 만든 샐러드를 같이 곁들여 드릴 건데 가볍게 드실 수 있는 안주와 정말 예쁜 요리를 한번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예.
풍꺾그마입니다.
풍꺾그마.
입니다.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풍이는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꺾였는데도 그냥 하는 거야. 풍이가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네네. 중꺾그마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은 또 냉부에 제가 가장 폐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늘 활기차거든요. 안주바를 별로 세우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건어물이라든가 약간 좀 이제 계속 스낵같이 이런 거를 좋아하시거든요.
배부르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두부로 마른 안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두부?
두부로 마른 안주?
마른 안주가 있는데 왜 두부로 마른 안주를 만들어?
왜냐하면은 마른 안주를 많이 드셨기 때문에. 냉부에 오셔서 뭔가 색다른 요리를.
두부로?
예, 제가 이제 흑백에서 두부 미션을 보면서 내가 나갔으면은 나 저렇게 안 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했을 것 같은데라는 게 몇 가지 있었거든요. 예, 그 중에 하나를 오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름 무서워.
야, 과연 김풍이 또 한 번 이기게 될지. 아, 지금 윤남노 셰프가 꺼낸 건 뭐예요?
아, 크루아상 생지입니다.
생지. 크루아상 생지.
크루아상 생지가 있었어요?
네.
아, 김풍 작가는 두부를 썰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두부 부쳐서 그냥 맥주 안주로도 먹잖아요. 간장 찍어서.
맞아, 맞아. 아,
튀기네요, 이거를.
아, 두부튀김.
두부를 튀겨요?
야, 일부러 약불에서 좀 오래 익혀서 건어물처럼 만드시려는 것 같아요.
아, 건어물처럼.
수분감을 딱 빼서.
아, 그러면
약간 반건조 느낌?
네.
마라탕에 들어가 있는 그 두부처럼 만들려는 건가?
식감이 쫄깃쫄깃해집니다.
근데 남노 씨 이거 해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프라이팬으로?
네? 네.
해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지금 여기 좀.
오. 와, 대단해요.
오, 저렇게 눌러버리는구나.
야, 저 방법은 몰랐.
야, 냄비로 눌러지네요.
근데 누르는 냄비가 좀 작아서 어딘 안 눌리는 데가 있지 않을까요?
네. 아, 거기까지 봅니다. 아, 최현석 셰프는 거기까지 봐요.
몇 인분 하는 거예요, 몇 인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예쁜 것만 써야 돼서.
괜찮아요? 아, 예쁜 것만. 예쁜 것만 쓰신대, 예쁜 것만.
자, 크로와상 생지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 모양입니다.
고추기름 내시나 보다.
자, 김풍 작가는 아, 역시 중식 베이스.
고추기름.
고추기름은 안 된 적이 없죠, 거의.
고추기름 달고 사는군요.
네, 고추기름이 기본 베이스예요, 김풍 작가는.
일단 만들어 놓고 봐요.
네.
좀 매운 고추.
아, 몇 개 가나요?
아, 저런 거 좋아요.
매운 거 좋아합니까?
매운 거 아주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합니다.
예.
청양고추 들어간다. 청양고추.
칼질, 칼질, 칼질.
김풍 좋은데?
김풍 칼질.
김풍도 여기서 하구나.
아, 잘합니다. 왼손으로 중식도 이용해서.
잘한다니까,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동시에. 야.
야, 예전에는 굵기가 일정하지 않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한데요, 크기가.
했나 봐요.
네.
불 꺼야 돼.
자, 고추기름.
고추기름에다가 기름만 쓰는 거겠죠.
아, 걸러내는구나, 저렇게. 아, 재밌네.
손을 많이 떱니다.
아, 색깔 예쁘게 잘 났다. 야, 금방 했다, 고추기름.
Two 채널로 보니까 재밌다.
그죠?
네, two 채널로 보니까 재밌어. 아니.
네.
이거 뭐야, 계란이야?
양파.
계란. 아, 칼질. 칼질 좋다. 아, 윤남노. 아.
아, 섬세하죠, 윤남노.
디테일하다, 디테일.
네.
멋있다.
굉장히 미세하게.
하이 스피드로 막 돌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우와.
네.
더 빨라. 점점 빨라져.
아, 퍼포먼스.
빠릅니다.
Caper, caper.
저거 뭐야? 저거 뭐예요?
올리브, 올리브.
올리브, 올리브.
올리브, 올리브.
아.
바짝 튀기는데요.
네네. 식감이 쫄깃쫄깃해집니다.
일단 튀기면 더 맛있지 않을까요? 튀겨서 맛없는 게 있나요?
그러니까.
다 맛있네.
안주를 안 해. 약간 김풍 작가의 두부는 튀겨놓으니까 약간 엿처럼 나왔습니다.
엿도 엿이지만 저거 마라탕에 진짜 들어가 있는 그 두부 같은데.
예.
네.
전 마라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마라는 별로 안 좋아해요.
마라 싫어, 마라 싫어.
만들지 마라.
마라 하지 마라. 좋은 말 할 때 하지 마라.
마라 안 좋아하신대요.
마라 없어요.
마라.
마라는 없습니다.
익었나요? 익었나요?
아, 이거. 와, 맛있겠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윤남노가 저 정도면 많이 뜨거운 거예요.
윤남노.
탔어, 탔어.
윤남노 셰프 코믹도 이렇게 재밌게 해주네.
그렇죠. 그게 저 있습니다. 장착하고 있습니다.
코믹 셰프네요. 코믹 셰프. 예.
네.
아, 윤남노 셰프 칼질 좋은데요?
윤남노 셰프 그거 뭐 담그는 거죠?
대파입니다, 대파.
대파.
오, 아, 갈릭 오일에다가 살짝 이렇게.
저거 뭐였죠?
아까 비슷한 꽁티 같은 겁니다.
네.
살짝 익혀서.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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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약간 저기 그 김풍 작가 그 저 냄비에 있는 거는 깐풍 그 양념 같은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깐풍기에 나오는 거.
아씨.
왜 아이시죠, 김풍? 뭐가 잘 안 돼요?
아니, 잘 돼, 잘 돼.
잘라. 그거를 또 얇게.
아, 저걸 포처럼 해주네.
두부국수처럼.
어? 그렇지.
괜찮아.
김풍 씨, 혹시 그 프렌치 프라이 같은 모양
네. 맞습니다. 빙고.
아, 저걸 다시 튀기나 그럼? 김풍 작가는?
다시.
아, 다시 튀겨요. 아, 감자튀김처럼 다시 튀깁니다.
아, 이거 좋은 아이디어.
네, 감자튀김 같이.
예, 그리고 소스, 치즈 소스도 있어요. 진짜 완벽한 맥주 안주.
진짜 감자튀김 같아요.
감자튀김 같다, 진짜.
석쇠가 있네?
마늘 기름에 담갔던 고기.
고기, 고기.
아, 고기.
우와, 마늘 기름에 담궜던 고기래요.
아, 살짝살.
살짝만.
아, 타다키처럼.
야, 역시 업장을 하시는 분이랑 다르다.
그러니까.
느낌이 달라.
아, 이거 뭐.
달라, 느낌이 달라.
아, 고기 나왔어요. 고기 나왔어요.
오, 맛있겠다.
잘 구워졌나요?
고기도 썰어? 아, 뭐야.
얇게, 저것도 얇게.
얇게네.
그 크루아상 괜찮을까요?
아, 크로아상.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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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여기 뒤에 불, 불 있어. 뒤에
아,
아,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대로 놔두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자, 5분 남았습니다.
예.
안정환 씨, 나가주십시오.
아, 딥소스 못하겠다. 씨.
한번 채 한번 내리면 될 것 같은데.
김풍 작가는 아이씨를 한 200번 외치는 것 같아요.
아직 시간 있어요.
이야, 이거 두부는 진짜 감자튀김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똑같습니다, 비주얼이.
저 고기를 많이 자르네.
다져버려.
고기 다지는데?
네, 다져버려.
분량이 기가 막힙니다. 분량은 확 납니다.
4분, 4분, 4분.
캐비어. 와, 트러플에다가 캐비어까지 넣었어요.
어디.
여기 트러플 캐비어도 다 넣었어요.
고기, caper, 트러플, 캐비어.
맛있는 거 다 들어갔어요.
여기 치즈. 잘 튀겼는데요.
빨리 먹어! 그만 불고!
아, 짠데? 잠깐만.
안정환 씨, 저 두부가 감자튀김처럼 나왔거든요.
똑같아요.
하나만 집어 먹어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직은 좀 뜨거울 텐데.
집어 시간이 없어.
먹으라면 지금 먹어요.
안정환 씨, 그래도 예능인이니까 먹어야죠.
먹어야지.
먹을게요, 먹을게요.
감자튀김 같은지 한번 먹어봐야죠. 그렇죠. 자, 두부튀김이 감자튀김 같을지.
두부. 야, 비주얼은 감자튀김하고 똑같습니다.
네.
야,
시청자님 기대라도 시청자를 위해서 보여주세요.
자, 어떤 맛일지. 자, 시청자를 위해서 빨리 먹어.
안정환.
그만 불고.
시청자를 위해서.
시간이 없어.
안 뜨겁잖아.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고소하지, 고소하지.
맥주를 부르는 맛입니까?
맥주가 땡깁니다. 야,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아직까지 와, 대박.
이거 잘 튀겼는데요, 두부.
네.
제대로 하네. 자, 2분 30초, 2분 30초.
아, 저 디핑 소스 맛있겠다. 같이 먹으면.
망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채 한번 내리면 될 것 같은데.
자, 뭐가 잘 안 되는 거야, 김풍 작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막 때려놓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채 한번 내려요.
김풍, you can do it.
이거 채 내리라고?
채 한번 내려요, 채 한번 내려요.
치즈 채 잘 안 내려져.
자, 뭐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누가 채 떨어질 건가요?
이걸로.
아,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갑니다. 소스가 돼야 되는데.
천천히 녹아야 되는데 센 불에서 치즈가 눌어가지고.
아, 그냥 내 그러면.
이건 채빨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걸로.
너무 돼, 너무.
자, 크루아상, 크루아상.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이건 더 뜨거워, 이건 더 뜨거워. 1분 40초, 1분 뜨거워, 1분 40초, 30초. 아, 뜨겁습니다. 어우, 뜨거워. 어우, 양쪽 다 뜨겁습니다. 나와야 되는데.
이거라도 써요, 빨리.
양념은, 양념은, 양념은.
자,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뭐야.
타바스코 쓸 거면 쓰고.
아, 저게 좀, 아, 진짜.
저게. 좀 예쁘게 해줘요.
예쁘게.
거칠어, 거칠어.
자, 이제 남은 시간 1분. 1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짧아.
박명수 씨가 그래도 비주얼을 좀 생각하시는 분인데.
한 소리 듣겠다. 아.
비주얼? 비주얼?
호프집 아니야, 호프집! 이거 김풍 호프집이잖아, 지금!
죄송합니다.
김풍!
아, 뭐 뿌리는 거죠?
비주얼 뭐야, 이게?
파슬리, 파슬리.
천천히 하면 돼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야, 샐러드도 해. 받아줘, 이거 받아줘, 받아줘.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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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샐러드 안 나왔어. 최저, 최저!
야, 30초 샐러드를 묻혀.
20초! 20초!
윤남노 30초 안에 샐러드 나오나요?
그냥 나가! 그냥 나가! 그냥! 할 수 없어! 한 골이라 이해해!
20초!
20초.
20초!
20초. 네.
최저! 최저, 최저! 뭘 튀기죠, 뭘 튀기죠?
Caper, caper,
Caper, caper! Caper 튀기면 감칠맛 나죠? 10초!
너무 재밌어.
9, 8, 7, 6, 5, 4, 3, 2, 1. 끝났습니다.
아유.
김풍이 먼저. 그리고 윤남노.
아, 네, 네.
이건 그냥 내가 볼 때는 서비스 안주야, 서비스 안주.
다 쪼인다,
저 오늘은 파 좀 올리면 안 될까요? 파만?
아, 물에 담근 거!
예, 예. 근데
파, 파, 파.
아, 그 김풍이 양해해 줘야 됩니다.
예, 예. 셰프로서 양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제가 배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안 올리겠습니다.
아, 올려. 야, 윤남노 저걸 또 놓쳤네.
파를.
와.
야, 이거 손님이 다 찍어 먹고 그냥 남겨도 되는 거 아니야?
야, 먹던 걸 어떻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나 이거 먹던 거 주면 어떻게 임마! 내가 언제 외상한 적 있어?
자, 이렇게 해서 박명수 씨를 위한 혼맥 할명수 요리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와, 대단하죠. 어떻게 뭐 좀 일단 비주얼 마음에 드십니까?
혼자 먹는데 뭐 비주얼이 그렇게 따지지 않지만 비주얼적으로 만족스러운 것도 있고요. 안 만족스러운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네, 막 수중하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말이에요?
맞아요.
요즘 어느 세상인데.
자, 먹어보죠, 이제.
아니 서비스한
이거는 저기 호프집 저 처음 하신 분 같아요. 호프집을 정보 없이 처음 하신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비주얼은 딱 맞아요. 아, 집에서 혼자 먹기.
혼자 먹기.
혼술하기 좋아요.
고단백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딱 맞을
네네.
맞아.
않을까.
감자튀김이 아니고 지금 두부튀김이잖아요.
그렇죠.
두부가 몸에 좋죠.
그러면 이제 맥주 한 잔 마시고.
맥주 한 잔.
웨이터.
웨이터. 자,
기가 막히게 준비했죠. 기가 막히게 준비했죠.
웨이터 안정환이에요.
웨이터 안정환.
예전에 테리우스라고
웨이터 중에 그죠?
웨이터 안정환 테리우스 많이 했습니다. 예.
안주가 두 종류거든요.
네.
하나는 그냥 두부 튀긴 거에 소금 약간 뿌린 건데 그거는 그냥 드시다가 딥소스는 그냥 뭐 관상용으로 보셔도 되고.
네.
잘 안 나왔나 보다.
맥주 한 모금 마시고.
맥주 한 잔 들이키시고.
아우.
야, 맥주에도 진심입니다.
일 끝내고 휴식하는 시간에
아, 이거 8캔 정도 먹거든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 맛있겠다.
저 안주가 맥주를 한 번 더 불러줘야 될 텐데.
그렇죠.
네.
과연
그냥 한번 먹어봅니다.
두부 튀김.
맛있겠다. 고소하죠.
맛있나?
어우야, 콧바람이 여기까지 왔어, 콧바람이.
아, 이 표정 알겠다 무슨. 아하.
다양하게 드셔보셔.
더군다나 그건 관상용.
저거 찍는다, 찍었어, 찍었어.
잘 안 들어가는데.
굳었어, 벌써. 치즈 굳었어?
도대체 어떻게 있길래 굳어?
소스 안 들어가요. 다시 한번 치즈 됐어요.
누룽지같이 됐어. 농도가 안 맞았어.
네.
딴 데 가자 그 소리 나올 것 같아.
깐풍기, 깐풍기.
얼마예요?
아, 네.
얼마예요?
아, 예.
한 입 먹었는데.
자, 그래도 모르니까 이제 옆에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에.
페이퍼도 튀겼잖아요.
네네네.
아, 이거 뭐 기본은 해. 예.
그렇지. 어?
어.
지난번에 뭐
왜 맛이 달라?
그거 끄덕끄덕.
그거랑 다른 거예요?
네, 이제
맥주 마십니다.
맥주만 계속 왜 마셔.
맥주를 불러, 맥주를 불러.
맥주 생겨요.
김풍 맥주.
광고 들어오겠다.
좋은데?
예, 좋은데.
네.
야, 이거 맥주 광고 아니, 뭘 잘 먹어.
잘 먹었습니다.
얘기를 해줘야지, 뭘 잘 먹어.
아, 순간 호프집인 줄 알았어요.
맥주 드시러 오신 분이 아닌데.
아, 진짜. 미안해. 오해.
맛평가를 해주셔야죠.
이 두부튀김. 처음에 이거 처음에 먹었던 거 있잖아요.
네.
딱 먹었을 때 아무런 맛이 안 났어요. 칼로리 없는 안주 먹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무슨 맛인지 알죠?
나름 건강하게.
근데 뒷맛은 계속 씹을수록 고소하긴 해.
고소하지.
두부니까.
그냥 맥주를 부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이제 딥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원래 간이 딱.
딥소스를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딥소스는 일단 굳었어요. 굳었어. 전혀 내려오지 않고. 굳었어, 굳었어. 이거 봐.
농도가
안 찍혀, 안 찍혀.
이거 저
중요한 건 깐풍이 대박이에요.
깐풍 두부튀김.
깐풍은 맥주를 불러요. 매콤한데 맥주를 불러. 진짜 리얼로.
디핑을 떠서 깐풍에다 올려 드시면 엄청 잘 맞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으라고.
그렇지, 그렇지.
깐풍에 올려서 드시면.
그렇지. 잼처럼.
최 셰프가 한번 좀 예.
오, 맛있겠다.
나?
잘하네.
아유, 최고의 셰프인데.
잘하는 사람이에요.
깐풍 이 두부튀김이 매콤하잖아요.
네.
거기에 이 치즈가 들어가니까 고소한 게 섞여요. 단짠, 단짠. 이게 부드러움. 맛있네요. 진짜 맛있, 진짜
맛있겠다.
이 샐러드하고 같이 먹는 거 아닌가요?
크로아상 얇게 민 거를 들고서 육회를 얹어서 까나페처럼 드시고요.
뭐요?
들어요.
뭐.
그걸 들고.
복잡한, 집에서 혼자 먹는데 너무 복잡한 거 아니에요?
아니, 두 손만 있으면 되는 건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서 혼자 먹는데. 이거를 하나를 뭐라고 하는지 전혀 안 들려, 저쪽에서.
이렇게 얹어가지고 딱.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라 이거예요?
이렇게.
아.
진짜. 아, 타고났다, 저 영어는 얼굴이. <laughs> 야, 자. 뭐야?
아까 불길한 무슨 표정?
한번 힐끗 쳐다봤어. 이상해.
이게
애매한가 보다.
깨우트.
좋아하는 느낌이 아닌가 보다.
저게 크리스피하지 않아서.
다시 한번. 그런 거 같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저게 크라상 생지 이용해가지고.
크로와상 생지 식감이 되게 좋아요.
네.
맛있어요. 빵 원래 맛있는 빵이니까.
네네네.
맛있는 빵이에요.
그리고 이제 고기가
덜 익었어.
불고기 재놓은 거 안 익은 거 넣은 느낌.
애매하게 이거.
약간 그게 이렇게 먹는 스타일이 있나요?
아, 육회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살짝.
육회.
겉에 타다키 육회.
육회 느낌으로 한 거야, 그냥.
덜 익게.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샐러드랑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게.
자, 이 샐러드를 한 30초 걸려서 만든 마지막에 막판에 급하게 만든 샐러드입니다. 자, 혼자 있을 때. 자, 맥주 안주로.
새콤.
와, 박수 나옵니다. 박수 나옵니다.
다행이다.
네. 그거 좋아요?
샐러드 되게 맛있네. 뭐, 위에 뿌린 게 뭐예요?
이거 그냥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이랑 소금 살짝.
이거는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샐러드잖아요.
네.
되게 맛있네요.
맞아.
기본도 좋다. 기본도 좋아.
이거 맛있어.
아니, 깐풍이네, 이건.
깐풍 기가 막힌데?
맥주로 생각나네.
야.
두부가 건강식이잖아요.
네.
근데 건강하지 않는 맛이 나면서 맛있네요.
오히려.
네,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게 맥주가 그래서 땡기긴 해요.
맥주가 안 남노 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
맛있는데?
맛은 있어. 맛은 세련된 맛이야.
고급지다.
고급져, 고급져.
소주 땡겨요.
소주가 땡겨.
와인, 와인, 와인.
이게
윤남노 셰프님 거는 요건 진짜 어느 와인바에 가서 딱 먹으면 너무 좋은.
김풍 작가님 거는 약간 좀 맥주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고 얘는 진짜 약간 로제 스파클링, 로제 샴페인 약간 이런 거랑 딱 먹었을 때 딱 떠오르는.
사실 뭐 미식을 즐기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요. 그리고 약간 캐비어나 뭐 이런 걸로 이렇게 터져서 와인 안주는 정말 좋죠.
맞아.
약간 고급스러워. 그죠? 맥주.
아 근데 이거 그냥 탄산 많은 일반 맥주. 요건 프리미엄 맥주나 에일. 에일이나 맞.
제발. 제발. 마음의 결정하시고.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렀어요.
아, 직원들이 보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 보고 있어.
야, 이거 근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일났다. 일났다. 야, 이거 어떡하냐, 윤남노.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혼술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혼술을 하면은 안주를 먹었을 때 담이 땡겨야 되거든요. 근데 깐풍 두부튀김이 딱 먹었을 때 매콤하면서 매워 하면서 다음 맥주를 땡기게 해줘요. 네, 맛있고.
맞아, 맞아.
예, 근데 우리 저 남노 우리 저 셰프님은 고급스러워요. 와인 진짜 와인이나 샴페인 이런 걸 드셔야 되는데 지금 오해가 드신 것 같아요.
아, 지금 뭐 윤남노 셰프의 명찰이 너덜너덜하게 지금.
저 미안해요.
났는데.
윤 셰프님 미안해요.
충격받았어.
그래서 너덜너덜 떨어졌어.
예.
아, 지금 도라이가 김풍에게 두 번이나 졌습니다.
와인
김풍 작가 소감 한 말씀.
네, 역시 냉부의 또라이는 바로 저 김풍입니다.
본인 또라이라고 그러고.